자, 요한복음 팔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이 절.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내가 항상 그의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이 말씀을 하심에 많은 사람이 믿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아멘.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를 보내신 이가 누구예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어, 하나님 아버지. 그러면 지체를 보내시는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 아버지.
근데 하나님 아버지랑 같이 있어요? 같이 없어요?
왔다리 갔다리 합니다.
그 여러분들 왜 왔다리 갔다리 해? 항상 내가 항상 그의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자, 이렇게 이 말을 들으면 어, 예수님이 하나님 눈치 잘 봐서 하나님 기뻐하시게 하니 하나님이 예수님을 떠나지 아니하셨구나. 이렇게 이제 해석이 돼요. 이십구 절의 내용을 보면. 근데 이제 이거는 이 육신의 언어적 표현이고 이 말씀의 본질 상태를 얘기하면 예수님이 하나님과 함께 했다. 그러니까 즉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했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한 그 결과가 진리의 길, 즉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진리를 떠나지 아니하셨고 진리 안에서 말하고 진리 안에서 거하고, 그 말은 하나님과 항상 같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을 떠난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 여러분, 하나님을 떠난다는 것은 무슨 의미예요?
기뻐하지 않는 거.
어? 기뻐하지 않는 거? 모든 문제의 시작은 여기서 시작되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을 떠난 거에 대해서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믿고 있다고 말하지만 하나님이 내 옆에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냥 하나님이 나를 보호해줘. 하나님이 나와 함께 있어. 이렇게 말로는 말할지 모르나 여러분 마음속에서는 하나님이 없는 삶을 살아요. 그래서 항상 두렵고 항상 초라하고. 생각해봐 여러분. 잘 생각해보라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내가 뭐가 두려울까? 죽음인들 두려울까? 사람의 평판이 두려울까? 무엇이 두려울까? 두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염려하고 두렵고 초라하고 쭈그러들고 걱정하고 근심하고 이게 다 뭐예요? 하나님과 내가 떨어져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내가 떨어져. 그럼 왜 우리는 떨어져 있을까? 하나님하고. 하나님하고 같이 있고 싶다고 말하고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다고 말하고 어, 하나님, 에, 저는 하나님을 떠나지 않을 거예요 라고 말하면서도 왜 마음의 중심에 우리는 하나님이 없을까?
확신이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확신.
예, 확신이 없어. 왜 없을까?
믿지 않으니까.
어, <laughs> 믿지 않으니까. <laughs> 어, 그, 그렇지.
내가 하려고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을 믿지 않고, 믿지 않아서 <laughs> 내가 하려고 그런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이런 생각을 가질 거예요. 내가 옳아. 그죠? 어, 그렇잖아.
네.
여러분 말 안 듣잖아. 아무리 얘기해도.
네.
<laughs> 어, 어, 내 아픔 당해봤어? 내 아픔도 모르면서 씨. 나처럼 경험해봤어? 나 같은 경험도 안 해봤으면서 이씨. 뭐 이러면서 자꾸 내가 맞아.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의 의견과 하나님의 말을 따라가기보다는 내 생각대로, 내 식대로, 내 방식대로 삶을 살아가려고 하는 거죠. 근데 하나님이 거추장스러워. 자꾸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그 내가 맞춰야 될 것 같아 하나님한테. 그러니까 짜증나요 안 나요?
나요.
아, 나는 내 식대로 살고 싶은데 왜 내가 왜 뭐 하나님한테 뭐 하나님이 나 돈 빌려줬어? 왜 내가 하나님이 얘기하는 대로 살아야 돼? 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내가 따라야 돼? 싫어. 난 이렇게 살 거야. 그러면서 여러분 용서 안 하잖아. 부모님 용서 안 하잖아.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가해했다고 생각하는, 또 나를 무시했다고 생각하는 그 사람들 용서 안 하잖아. 미워하잖아. 하나님의 그 방식과 길은 내 방식이 아니야. 그래서 우리는 내 멋대로 하고 살고 싶은 거야. 내 멋대로. 이게 떨어져 나오는 거죠. 떨어져 나오는 거야. 이런 게. 그러나 실제적으로는 부처님 손바닥에 뭐라?
손오공.
아, 손오공일 뿐이야. 우리는 못 떠나 하나님한테. 하나님한테 우리는 못 떠나요. 다만 우리 마음으로만 떠난 거야. 그래서 마음으로만 떠나 있고, 그러니까 마음으로 떠나 있으니까 나는 떠난 것처럼 느껴지는 거지. 그러니까 하나님은 나한테 없는 거야. 그러니까 맨날 외롭고 두렵고 무섭고 어, 한없이 약하고 늘 상처받고, 자, 이런 것이 내가 하나님과 함께 있지 않다는 마음의 상태를 말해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여러분과 함께 있어요. 우리와 함께 있어요. 다만 여러분이 그것을 인식하냐 안 하냐의 차이예요. 인식하냐 안 하냐의 차이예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 우리가 인식해야지 자꾸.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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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속에 거하신 하나님. 하나님을 자꾸 부르세요. 그리고 하나님을 느끼세요. 여러분 마음속에 하나님이 있어요. 사람들이 날 싫어하면 어떡하지? 이래가지고 막 멋진 양복에다가 고급 넥타이에다가 명품 백에다가 이런 거 하지 말고, 그거를 사지 말라는 의미가 아니라 그런 목적으로 하지 말라는 의미예요. 그러지 말고 하나님을 불러. 마음속에 하나님을 부르라고. 내가 애쓰지 마.
다른 사람에게 거절받지 않으려고 애쓰지 말라고. 여러분 거절받을 만한 사람 아니거든?
음.
여러분 다른 사람에게 싫어할 만한 사람 아니야. 그냥 내가 내 자신이 착각해서 놀라고 내가 나를 싫어해 놓고서 다른 사람이 나를 싫어한다고 자꾸 착각하는 거거든, 우리가. 자, 우리는 하나님이 늘 함께 있고 하나님이 우리를 혼자 두지 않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냐 안 하냐에 관계없어요. 이거는 관계없고 우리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게 하나님이야. 그래서 간혹 보면 사람들이 자기가 막 죄짓고 괴로워하고 고통스러워하면서 하나님이 날 버릴 거다, 난 지옥에 들어갈 것이다 이러고 막 죄책감에 휩싸이면서 고통 중에 빠지는 사람들을 간혹 봐요. 근데 그 사람 마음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결국 자기가 죄를 졌으니까 자기가 더 도망친 거야. 하나님을 버린 거야, 자기가. 자기 마음속에서. 그러니까 더 두려운 거야. 그러니까 자기가 하나님을 버려놓고서 하나님이 자기가 죄를 졌으니까 자기를 버릴 거라고 생각하는 이 착각에 우리는 빠지면 안 돼요. 여러분이 아무리, 아무리 지독한 죄를 졌더라도 하나님은 눈깜짝 안 해. 그것을 뭐라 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왜? 고통은 내가 받는 거지 하나님이 받는 게 아니거든. 하나님은 사랑으로 늘 보기 때문에 문제되지 않아요, 그게. 여러분이 어떠한 죄를 저질러도. 인간은 증오하고 미워하지만 하나님은 주를 사랑해요. 아니, 어떻게 그럴 수 있죠? 하나님이 어떻게 저를 사랑할 수 있어요? 그 어린아이에게 그런 잔혹한 일을 했는데? 네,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근데 인간식으로 하나님이 사랑을 하는 건 아니에요. 인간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제한하지 마십시오. 똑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교활하고 아무리 사악하고 아무리 못돼 먹고 아무리 멍청하고 바보 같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세요. 동일하게 아끼세요. 우리를 버리잖아. 버리는 것은 우리야. 우리가 하나님을 자꾸 버려. 우리는 자꾸 하나님이 내 옆에 안 계시대. 그러면서 봐봐, 내 삶은 형통하지가 않잖아. 하나님이 없어서 형통해지는 게 아니라 당신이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형통하지 않은 거야. 우선순위를 잘 따져요. 누가 먼저 하나님을 버렸다?
우리가.
그렇지. 여러분이 먼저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삶이 뒤틀리기 시작한 거야. 지금서부터라도 하나님을 잡으세요. 여러분 마음속에 하나님이 계셔. 어디 가나 무엇이든 어디든 하나님은 다 계시는데 여러분 마음속에 계셔. 그러니까 하나님을 찾으세요. 엄마 아빠 찾지 말고, 돈 찾지 말고, 약 찾지 말고, 성 찾지 말고, 음식 찾지 말고 하나님을 찾으세요. 여러분이 괴롭고 힘들 때마다 하나님 하고 부르세요. 성령님 부르세요. 여러분 마음속에 있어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면 들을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찾고자 하면은 찾을 거예요. 엉성하게 찾지 말고 간절하게 찾으세요. 엉성하게 찾으니까 안 오지. 지니 램프식 부르면 안 나와, 하나님은. 어?
지니 램프 알죠? 지니. 지니 부르듯이 하나님을 부르지 마시고 진솔하게 겸허하게 내 마음을 비우고 하나님을 찾으세요. 내 욕심을 위해서 하나님을 찾아서 내 욕심을 채우려고 찾지 말고 겸허하고 진실되게 여러분 마음속을 향하여 하나님을 부르세요. 여러분의 의식에 하나님이 나타나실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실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라고. 내가 너와 항상 함께하고 있다. 그런 하나님을 여러분이 의식해야 돼요. 여러분, 예수님도 우리가 예수님을 얼마나 대단하다고 우리가 생각해요. 구세주라고 우리가 생각하잖아. 구세주라고 말하잖아. 그죠? 저 십자가가 예수님을 상징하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를 구원해주는 구원자라고 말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어떻게 얘기해요? 나는 하나님과 항상 함께한다. 그분이 왜 구세주가 되었어요? 예수님은 이렇게 얘기해요. 나는 하나님이 말하라고 하는 것만 말한다. 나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만 산다. 그 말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왜 구세주가 됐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이 항상 자기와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아시는 분이었기 때문에 우리 구세주가 된 겁니다. 여러분도 다른 사람에게 구세주가 될 수. 여러분 구세주 되고 싶지? 다른 사람에게. 여러분 다 구세주 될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함
그렇지. 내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는 것을 믿. 근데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하는 거지. 나 같은 쓰레기가, 나 같은 찌질한 놈이, 나 같은 중독자에게 그 거룩한 하나님이 이 쓸모없는 인간에게 함께 하신다고? 그럴 순 없어. 맞지 않아. 어울리지 않아. 그러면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한다는데 성경은 우리를 이해하기 쉽게 우리식대로 얘기를 했어요. 하나님은 죄인을 사랑하신다. 그리고 예수님은 낮은 데, 천하고 낮은 곳으로 임하신다. 이렇게 우리 방식대로 이해할 수 있도록, 그리고 그것이 사랑임을 나타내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설명했습니다만, 자, 저는 본질적으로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먹물과 생수는 함께 할 수 없어요. 생수에 먹물이 담긴다면 그 생수는 먹물이 될 것이며, 먹물이 있는 곳에 생수를 붓는다면 그 생수도 먹물이 돼. 근데 우리는 우리같이 쓰레기, 우리같이 연약함, 우리같이 못나고 찌질한 사람에게, 보세요 여러분, 하나님이 오시는 개념이 아니야. 하나님은 태초부터 지금까지 우리와 계속 함께 있는 거야. 그러면 둘의 존재가 함께 있을 수가 없는 거잖아. 이해됐어요 여러분? 내가 무슨 설명하는지? 하나님은 우리와 태초서부터 함께 있어요.
그러면 나 같은 쓰레기와 유유상종이야, 여러분. 유유상종. 쓰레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쓰레기라는 사람들끼리 만나서 사는 거예요. 자기가 의롭고 조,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의롭고 좋은 사람들끼리 만나서 사는 거예요. 이건, 이건 변하지 않는 우주적 법칙이야. 근데 나 같은 쓰레기에 어떻게 우리가 거룩하다고 생각하는 하나님이 늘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고 얘기하시는 걸까? 그러면 둘 중에 하나가 거짓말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쓰레기든지 우리가 쓰레기든지. 하나님이 거룩하다면 우리도 거룩한 거야. 자, 우리가 지금 누가 착각하고 있는 걸까, 그러면?
우리가, 우리가, 내가, 내가.
어? 진짜, 진짜 우리가 착각하고 있는 거 맞아요?
네.
생각해봐요.
생각해 봐야 돼. 구원이 바로 이런 거야, 여러분. 여러분의 그 프레임, 여러분의 프레임 속에서 빠져나오는 게 구원이야. 아마 칭찬하는 시간에 뭐, 아, 용님이 생각이 깊고 또 용님이 참 길 안내를 잘 해줘서 내가 길을 잘 찾아가고 이런 얘기 들었을 때 용구님은 그 말을 안 받아들였을 거야. 왜? 본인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 나는 항상 찌질하고 못났고 부족하고 약하고 막 이런 거에 쩔쩔매고 있는데 그냥 칭찬해 주는 거는 고맙지만 저 사람이 날 몰라. 이런 마음이 더 많을 거예요. 아니면 아니라고 얘기해 주세요, 두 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프레임 속에 갇혀서 이런 나에게는 하나님이 함께 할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없어요. 그래서 베드로도 예수님의 놀라운 능력을 보면서 깜짝 놀라서 엎드리면서 주님, 저를 떠나세요. 저는 죄인입니다. 이러잖아요. 아담과 하와가 자기가 죄가 졌다고 인식을 딱 하는 순간 도망쳐 버리잖아요. 우리는 잘못했다고 생각하고 내가 정말 죄인이라고 생각하고 내가 정말 괴, 괴수, 괴물이라고 생각하면 사람들과 가까이 가려고 하지 않아요. 어울리고 싶지 않아요. 왜냐하면 여러분 과거에 문둥병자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우리가 문둥병자 보면 이리 와 하고 이렇게 안 와요? 아우 징그러워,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이러면서 그 문둥병자를 거절하고 내쫓죠. 그러니까 내 자신이 괴물이라고 생각하는 순간부터 자동적으로 이런 마음이 드는 거야. 나는 괴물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나를 거절하고 내쫓을 거야. 근데 그게 너무 상심이 돼. 너무 상처가 돼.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 알아서 사람들과 멀어지는 거야. 그들에게 혐오감을 주고 싶지도 않고 내가 배척당하거나 거절받고 싶지도 않기 때문이죠. 이렇게 우리 자신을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죄인과 지옥에서 사는 거예요. 이렇게 알고 있기 때문에. 삼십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해요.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자, 여러분이 지금 이 말씀을 거한다 라고 하는 것은 체득화된다 이 말이야. 이 말을 여러분이 믿으면 뭐가 돼요?
예수님의 참 제.
신분의 변형, 일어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구나. 나는 찌질하고 못나고 죄인이라고만 생각했던 난, 나는 육의 부모로부터 양육받은 과정에서 생겼을 뿐이지 내 존재는 아니야. 그래서 본질의 존재를 찾는 순간 어떻게 찾아? 말씀을 믿는 거지. 여러분이 그동안 생각했던 모든 철학과 신념과 믿음은 육의 근거에서 만들어진 것일 뿐이야. 그래서 그것을 버리라고 하는 거야. 옛 조상의 습관과 생각들을 버려라. 그래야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순간부터 세상의 모든 것은 여러분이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 삶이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 완전히 인생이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 참 제자가, 자, 내 말을, 말에 거하면, 믿으면, 내 말을 믿으면 내 제자가 되고, 또 자, 진리를 알지니, 자, 이거를 이렇게 바꾸세요. 너 자신을 알지니 너 자신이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자, 자, 시작.
아멘.
너 자신을 알지니
너 자신이,
자신을 알지니
너 자신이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너 자신이 자신을 자유케 하리.
야, 역시 목사님이 이단이야. <laughs> 이거를 우리가 다 예수님으로 지금 해석했단 말이에요.
삼 단의 경지에 오르셨습니다.
어, <laughs> 이제 사 단으로 갑시다. <laughs> 아, 예수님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다. 이래서 진리는 오직 예수님이다 라고 우리는 배워왔단 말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이 왜 진리가 됐죠?
하나님과 함께 하셔서.
하나님을, 하나님을, 아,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을 믿으니까.
그렇지. <laughs> 그래. 어, 우리 전님 참 열정적이야. <laughs> 어, 좋아요. 자, 예수님이가 진, 예수님이 진리가 된 이유는 하나님과 항상 함께 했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이 말은 하나님이 항상 함께 했다는 말은 항상 함께하지 않을 수 있다는 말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항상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알았다는 말을 얘기하는 거야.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지도 않았다고 생각하고 기분이 좋을 때는 함께 있다고 인식하지만 기분이 나쁠 때는 항상 함께 있다고 생각하지 못해요. 기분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 우리 자신. 자, 여기서 예수님이 진리가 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과 합일체가 됐기 때문에 진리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도 하나님을 버려버리면 예수님도 그냥 한 인간의 느낌으로 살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그게 바로 광야에서 그 마사탄이 시험을 한 거야. 육신의 시험을 한 거야. 육신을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 예수님을 사단이 이 육의 걸로 분열을 시키려고 한 거지. 하나님한, 하나님하고 예수님하고 이렇게 분열시키려고 했던 거지. 그 시도를 했는데 예수님은 당연히 통과하죠. 왜? 진짜 유익함과 진짜 영원함과 진짜 복을 아시니까. 근데 우리는 그걸 모르니까 사탄이 유혹하면 꼬박 속아. 그냥 바로 속아. 바로 넘어가고 하나님과 함께 있다고 생각을 못했으니까. 우리가 진정 누군지 안다면 우리는 모든 것에서 자유케 된다는 거예요. 죽음에서조차도 어떠한 죽음과 어떠한 병마와 어떠한 세상 사람들의 평파가 우리를 두렵게 하지 않아요. 아까 전에 사명에서 어, 이런 말씀의 문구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세상이 나를 싫어해도 나는 사랑하겠어. 야, 얼마나 멋져요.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할 수 있어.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세상이 날 미워해도 아이고 세상아, 어, 이뻐 그래도 나 미워해도 이뻐 니들 하고 우린 사랑할 수 있다고. 남편이 날 미워해도 얘기해 보세요. 어떻게 한다?
사랑할 자.
어, 아내가 날 미워해도 남편들 어떻게 한다? 사랑할 수 있어요. 세상이 여러분을 미워해도 걱정하지 마, 두려워하지 마. 하나님과 함께 있는 나는 능히 사랑할 수 있어. 사랑할 수 있어.
아멘.
그래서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여러분 자신을 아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야. 신앙은. 내 마음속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거야. 그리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항상 있었구나라는 것을 알아차리는 거야. 그리고 하나님이 나와 항상 함께 있다는 말은 우리가 의식은 잘 안 하는데 의식적으로는 이런 변성의 과정을 겪는 거예요. 어떤 거냐면 하나님이 나와 항상 함께 있다는 것은 내가 거룩한 존재였다는 것을 확인하는 겁니다. 왜? 쓰레기 더미에 하나님은 계시지 않기 때문에. 찌질하고 못난 인간에게 하나님은 계시지 않아요. 존재가 어울리지 않거든. 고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은 내가 그동안 생각했던 그 거적대기, 나는 쓰레기야, 나는 중독자야, 나는 형편없어, 나는 살인자야, 나는 가해자야, 나는 죄가 많아, 나는 인내가 없고 나는 게을러, 이런 모든 거적대기 같은 껍데기들은 하나님이 나와 항상, 항상 함께 하셨구나라고 믿는 순간 그 드라큘라가 햇빛에 나오면 어떻게 돼요? 다 죄로 변해서 다 날아가듯이 하나님이 나와 항상 함께 하시는구나라고 아는 순간, 아는 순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거짓된 육신의 생각들은 다 사라지고 날아갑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이 믿음, 내 여러분 자신이 누구인지를 모른다면 그 햇빛에 비춰서 날아가는 그 잿더미 같은 그런 아무것도 아닌 그것이 엄청나게 강한 마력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이 여러분 스스로 생각하는 그 모든 것대로 여러분 삶을 다 만들어내요. 찌질해요? 찌질한 대우를 받아요. 여러분이. 어디 가든지 받을 거야. 사람들한테 여러분 다 거절받을 거야. 여러분이 뭘 사업을 한다, 직장을 다녀도 제대로 안 될 거야. 늘 괴롭고 고통스럽고 불안하고 두렵고 여러분의 삶을 온통 흔들어 놓을 거야. 아무리 발버둥 치고 발버둥 쳐도 여러분 벗어나올 수 없어요. 그 믿음이 여러분을 꽉 잡고 있기 때문에 마음속으로 들어가세요. 그 마음속에 하나님이 계세요. 하나님을 부르세요. 하나님을 찾으세요. 하나님은 여러분 앞에 나타나세요. 꼭 이렇게 환상으로 막 나타난다는 게 아니라 여러분 마음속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들을 수 있을 거예요. 하나님과 대화하세요. 여러분 하나님과 대화하세요. 하나님을 찾으세요. 하나님을 부르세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도 늘 하나님과 함께 하셨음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아님을 주님, 예수님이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는 거룩한 존재였다는 것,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하고 받아들일 수 없는 이 말이지만 진실은 그것이라는 것. 그래서 그 진리, 내가 거룩하다는 그 사실, 그것을 알 때에 우리는 모든 것에서 자유하게 됨을, 그 축복과 열매를 맺게 됨을 주님 이 시간 우리 함께 나눴습니다. 우리의 눈을 열어 우리가 진정 누구인지 주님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동안 육의 경험과 생각들이 우리를 짓눌러 놨고 우리를 압박했고 우리를 그 늪에 빠뜨렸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 그 진리의 말씀만 믿고 우리가 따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어서 들어오세요. <clears throat> 네, 우리 마음속에 늘 하나님을 우리가 한 주간 동안 또 찾아보시면서 하나님과 진솔한 대화를 하고 다음 시간에 그런 경험을 나눴으면 좋겠네요. 네, 여기 마쳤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 네.
목사님, 저 한 가지 물어봐도 될까요?
네.
그 하나님의 음성을 자꾸 들으려고 하는데 나의 음성인지 하나님의 음성인지 그걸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어, 일단 들어보고 얘기합시다. 들어, 들어보고, 그, 어, 드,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음성을 오늘 들어보고요.
이게 진지하게. <laughs> 근데 하나님의 음성은 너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이런 식으로 얘기 안 해요. 그, 그, 그런 부채도사처럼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생각해봐요.
어,
여러분 마음속에 하나님이 태초부터 어, 나와 함께 하셨거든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을 찾지 않았다고.
맞아요.
바깥 세상에 온통 눈을 돌려서 바깥 세상에 맞춰서 살았단 말이야.
음. 맞아.
이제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을 찾을 때는 마음속에 있는 하나님을 느끼면서 불러보란 말이야. 하나님 이러고 내가 듣겠나이다. 내가 이제 바깥 사람의 말을 청취하거나 귀담아 듣지 않고 하나님의 목소리를 들을게요 라는 마음으로 하나님 하고 조용히 마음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릴 때까지 그런 자세, 마음의 자세로 결국 우리가 뭐 명상하거나 묵상할 때 그 하나님의 소리를 듣는 거예요. 하나님, 나에게 말씀하옵소서, 내가 듣겠나이다 하고 여러분 마음속에서 하나님을 찾는데, 근데 우리가 막 지금 바깥에서 다른 사람이 날 어떻게 보냐, 날 멋지다고 보냐, 나를 무시했다고 보냐, 막 이런 식으로만 온통 그 주파수가 밖에 있으니까 결국 우리가 이제 못 찾은 거지. 근데 이제는 태초부터 하나님이 우리 마음속에 있다는 걸 알고 그 마음속에 있는 하나님을 찾는데, 하나님 말대로 자기 목소리 들어놓고서 하나님 목소리라고 하는 사람이 또 의외로 많아요. 그게 성질의 것이 있어. 성질의 것. 아, 이게 하나님의 성품에서 나온 소리구나.
음, 음, 음.
이런 게 있고, 야, 이건 네 생각이야 라는 게 있어. 그 성질이 있다고. 그래서 성질을 보면, 아, 이게 하나님의, 그리고 조증 상태. 조증 상태에서는 하나님 목소리 못 듣고 자기 목소리 들어. 침착해야 돼요. 차분하고 평안하고 겸손하고 이런 상태에서 그 하나님을 불러야지, 내가 지금 당장 필요하니까 지금 당장 어떻게 해달라고 진이 부르듯이 그렇게 하나님 부르면 안 돼.
음. 음.
정말 내가 하나님을 만나고 싶다라는 간절함, 내 삶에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한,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 게 아니고 순수하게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그 마음을 가져라. 그럴 때 우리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한테 말하지 않는 게 아니고 그때 귀가 열려, 우리가. 그러니까 하나님은 항상 얘기를 해. 하나님 말씀해 주세요. 이게 하나님이 왜 침묵하세요가 아니야. 어? 우리가 귀가 안 열리는 거야. 귀가 열리는 방법은 내가 순수하게 하나님을 찾아라. 그럴 때 하나님의 소리를 듣게 되리라. 착한 사람한테는 보인다고 그러잖아. 그게 아이들 말이긴 하는데 이렇게 적용하면 사실이야.
아, 맞아.
이렇게 적용하면. 자, 해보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